예, 하나님께서 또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. 예, 우리 성도님은 잇몸이 세 군데 정도 이렇게 패여져 있어서 음식물을 먹으면 그것이 이렇게 끼고 그런 증상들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기도를 사사모 통해서 계속 받으시고 그 패여진 세 부분 중에 두 부분이 치유가 되셨어요. 그래서 잇몸이 메꾸어진 것입니다.
할렐루야.
음식이 더 이상 끼지 않고 음식물이 남아있는, 그래서 이분이 세 군데였는데 한 군데가 남아있기 때문에 본인이 명확하게 인식을 못했는데 그것이 치유됐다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.
할렐루야.
그래서 마지막 한 부분까지 하나님께서 완전히 메꾸어 주시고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. 또 우리 성도님은 목과 어깨에 또 많은 무거움과 통증이 있었고, 그리고 손가락도 많이 무겁고 또 뻑뻑한 기분이 있었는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셨습니다.
할렐루야. 할렐루야.
놀라우신 주님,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